아프면 내가 아파서 간 거였으면 나 다시 받아줄 거야. 홍주가 넘어진 자신에게 관심을 주자 자신의 상처를 무기로 이용하는 준호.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나 아팠다고. 나 좀 용서해주라. 하지만 통하지 않자 또 홍주를 탓한다. 그러자 홍주는 지난 삼 년간 이별의 이유로 자신을 탓했었는데 막상 진짜 이유를 알게 되니 화가 난다며 맞섰다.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 이제 홍주는 삼 년 전 준호만을 바라보던 그 이홍주가 아니었고 지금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더 좋아질 것 같다며 선을 그었다. 후영이 회사에 사표를 제출하자 한국으로 들어온 도선. 후영과 같이 미국으로 돌아갈 거라. 하지만 말 잘 듣던 아들은 반항한다. 그러자 꽁냥꽁냥 데이트하는 후영과 홍주 사이에 귀엽고 얼굴을 비춰 후영에게 긴장감을 선사했다. 너희 다시 만났구나. 그래서 반항이 하고 싶어졌고 삼 년이 지나서야 뒤늦게 이별을 인정한 준호. 준호보다 한 발 빠르게 성장했던 홍주는 그가 이별의 아픔을 넘을 수 있게 조언해줬다. 홍주야, 나는 이제 사랑은 못 믿을 것 같아. 헤어지는 거 죽을 만큼 아프다고 생각했었거든. 근데 안 죽더라. 안 죽고 또 이렇게 사랑을 해. 근데 방준호는 놔주는 마지막 순간까지 홍주의 인생에 똥을 뿌리고 간다. 굳이 자신이 받았던 연애 편지로 비행기를 날려 도선이 우연히 그걸 주워보게 만드는 귀여운 줄만 알았는데 남자 관계가 복잡한 사람인가 보네요. 도선은 후영을 데리러 온 거라며 후영은 본사 대표가 될 사람이라는데 그건 후영이 본인이 결정할 일 아닌가요? 내 결정이 후영이 결정이에요. 홍주씨가 알아서 후영이 놔줘요. 걔가 먼저 저 꼬셨어요. 놔주라는 말의 시작은 후영이었다. 맞서는 홍주. 멋진 강후영이 꼬시는데 어떻게 안 넘어가냐는 말에 도선은 흐뭇해하지만 후영의 상대가 자주 바뀐다며 홍주를 뒤흔들었다. 이에 불안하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지만 홍주는 도선 앞에서만큼은 똑 부러졌다. 머리 좋은 애가 계산 때려서 결정한 건데 그것들보다 제가 더 값어치 있다는 거 아닐까요? 미국에 가지 않는다는 말을 못 믿겠다는 홍주의 방준호 얘기를 꺼내는 후영. 서로의 믿음을 논하다가 홍주는 마음과 달리 후영과 준호를 비교해 상처를 준다. 너도 원래 그냥 떠나는 애였다는 거 내가 잠시 잊고 있었어. 그래서 홍주와 후영의 사이는 삐그덕거리기 시작하는데 그 사이 혜지, 경태 커플 탄생. 살짝 대면대면해지고 나니 서로의 상황이 보였던 두 사람은 서로를 다시 이해하게 되고 무엇보다 보고 싶은 마음이 커져 서로에게 향한다. 왜 그렇게 뛰었어? 내가 너한테 갈 건데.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